한번 마음을 주면 끝까지 의리를 지키는 여자띠 BEST3. 언제나 곁을 지켜주는 사람, 한번 믿으면 평생을 함께하는 사람. 그런 여자가 있다면 어떤 띠일까요? 혼자서도 강하지만 누군가를 진심으로 받아들이면 그 마음을 끝까지 지켜가는 사람들입니다. 이들의 공통점은 신뢰입니다. 누군가에게 한번 마음을 주면 쉽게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함께하려 하죠. 하지만 그만큼 상처도 큽니다. 배신당하면 오래도록 가슴에 남지만 의리를 저버리지 않습니다. 황금거북이를 두 번 눌러 기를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. 지금부터 한번 마음 주면 끝까지 가는 의리녀 띠 세 가지를 공개합니다. 첫 번째는 뱀띠. 직관이 강하고 감정은 드러내지 않지만 마음 한번 열면 누구보다 깊고 오래 갑니다. 두 번째는 소띠. 느리지만 묵직한 신뢰의 상징. 한 사람에게 진심을 다하는 성향이 강합니다. 세 번째는 개띠. 정의롭고 의리 있는 성정. 믿음과 의리를 생명처럼 여깁니다. 댓글에 복 들어와라를 적어두면 좋은 기운 더해드리겠습니다.